야곱과 레아의 셋째 아들로 레위는 연합한 또는 집착의 의미입니다. 레위 지파의 조상으로 게르솜, 고핫, 므라리 등 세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성전을 돌보는 직무를 담당하게 되고 백삼십칠 세의 죽음을 맞이합니다. 레위는 디나를 강간한 세겜을 잔인하게 복수하여 야곱에게 저주를 받았으나 후에는 성소 봉사를 위한 특별한 자손으로 선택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레위 지파의 성소 봉사 기간은 이십오 세에서 오십 세까지이며 오십 세가 지나면 감독자로 활동합니다. 가나안 정복 시대에는 백성들이 받은 십일조를 기업으로 받았고 사사 시대에는 점점 부패해져 갑니다. 통일 왕국 시대에는 성소 봉사 및 율법 교육, 율법의 필사와 해석, 역사 기록을 담당하였고 분열 왕국 시대에는 종교적, 정치적으로 활발히 활동합니다. 바벨론 포로기 동안 신앙 유지를 위해 노력하고 포로기 이후 다시 성전 봉헌과 율법 시행에 치중합니다. 가나안 땅에서 토지의 기업을 받지 않았고 생업 없이 하나님을 위한 봉사만 맡았습니다.